잠시 복귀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5연승을 했는데요. 어떻게 했는지 지금 보십시오. 3월 28일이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우리 회원님들 오늘 완전히 뭐 전부 다 5연승, 어제도 5연승, 오늘 또 5연승. 이야, 손절도 한 번도 없잖아요. 손절도. 네. 제가 오늘 123만원인데 우리 회원님들 아마 150만원, 200만원씩 이렇게 나신 분들 많아요. 어제도 150에 한 200 정도 나왔죠. 어제도 5연승. 네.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또 내려오면 또 매수합시다. 또 내려온 뒤에 지금 여기 좀 이쪽 차트하고 이쪽 차트하고 월물이 약간 다릅니다. 월물이. 아이고, 우리 좋아요님이 너무 또 이렇게 저를 또 과찬의 말씀에서 <laughs> 너무 황송합니다. 자동 추세 로봇 이거 아직 다운 안 받으신 분 다운 받으세요. 이거요. 네, 백파님, 네, 고맙습니다. 아프리카 TV 프리캡에서 다운 받으시면 돼요. 여기서. 네, 여기서요. 홍지영과 놀부선생 방송 여기서 받으시면 돼요. 프리캡에 여기 있습니다. 국산에서 자동매매 무료 다운 여기 있죠. 여기 가서 다운 받으시면 돼요. 다 무료입니다. 무료. 공짜로. 뭐 회비 같은 거 없어요. 사용료 같은 거 없습니다. 어제도 5연승. 계속 요즘 뭐 거의 날마다 5연승, 뭐 어떤 날은 8연승까지. 여기 보면 공지사항이 안에 들어있죠. 네, 여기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여기서. 네. 뭐 차트 요 기법대로 한 겁니다. 뭐 항생은 굉장히 먹기가 쉽죠. 네, 오히려 항생이 굉장히 등락이 심하지만 우리한테는 그냥 밥입니다. 밥. 아주 먹기 쉬워요. 이쪽으로 문자 보내시면 돼요. 그럼 전부 승인해 줍니다. 네, 우리 회원님들이 오늘 요즘 매일매일 수익들이 많이 나시니까 아주 뭐 전부 다 기분들이 아주 최고입니다. 최고. 그러시고 잠깐 봅시다. 그리고 여기 자동 추세 로봇에 어떤 기능이 있냐면, 야, 90까지 가보네요. 아까 우리가 70에 다 팔았잖아요. 70대 50T가 올라가 버렸어요. 엄청 올라갑니다.
여기 완전 자동매매 거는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직접 차트를 띄워놓고 하는 수동매매 기능도 있습니다. 지금 항셍도 다시 올라갑니다. 항셍도. 항셍 다시 올라갑니다. 네, 좋아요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맥파님 수고했어요. 항셍 또, 아니 뭐죠? S&P 다시 올라가 보죠. S&P. S&P 다시 올라가 보죠. Stochastic 저점 떨어졌다. 여기 밑에 떨어졌다 올라가 보죠. 여기서. 보십시오. 여기서. S&P 여기서 올라가 보죠. Stochastic 저점 25 이하 노란 박스 잡으니까 또 올라가 보죠. 여기서. 쫙 끌어올려 보죠. 네, 이 규칙대로 차트 기법만 배우면 쉬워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복잡하게 하니까 지표를 너무 많이 띄워놓으면 안 됩니다. 뭐 MACD 띄워놓고, 일목균형표 띄워놓고, RSI 띄워놓고, 볼린저 밴드, 또 parabolic, 뭐 CCI 여러 가지 띄워놓으면 안 돼요. 저희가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희는 요 두 개 지표만 보면 돼요. 두 개 지표. Stochastic하고 요 위치 판단 지표 이것만 보면 돼요. 요 기법대로 하면 90% 이상의 승률입니다. 90% 이상. 어쩌다 한 번씩 손절, 어쩌다 한 번씩. 뭐 운이 좋은 날은 다 먹을 때도 있고요. 운이 좋으면. 그리고 여기에 또 어떤 기능이냐면 VIP 시황이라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아침 브리핑이 나오죠. 이렇게. 어제 뉴욕 증시, 오늘 또 증시 브리핑 쫙 나오죠. 이렇게. 이게 날짜별로 매일 나옵니다. 27일, 26 다 나옵니다. 이렇게. 아침 브리핑 나오죠. 그 다음에 시장 분석. 지금 현재 장이 열려있는 장입니다. 이게. 지금 시계가 있는 게 한국, 일본, 중국, 대만, 홍콩. 전 세계 시장을 다 보죠. 영국, 미국. 그 다음에 해외 증시. 해외 증시의 큰 뉴스들이 다 나옵니다. 큰 뉴스들. 세계 시장의 흐름을 보는 거죠. 그 다음에 국내 증시. 800까지 가버렸어요? 와, 엄청 올라가 버렸네. 아까 우리가 40대 잡았잖아요. 40대. 그러면 한 60틱 올라간 겁니다. 60틱. 해외 증시 뉴스 다 나오죠. 큰 뉴스들. 그 다음에 국내 증시, 골드, 유로, 골드 뉴스 다 나옵니다. 골드, 금값, 금값의 뉴스 다 나오죠. 국제 금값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유로, 달러 대비 유로 환율 시장 뉴스 다 나오죠. 그 다음에 crude oil, 국제 유가에 대해서 석유 가격 다 나옵니다. 원유에 대해서 유가. 그 다음에 증시 일정표 있고 부동산 정보, 부동산에 관련된 뉴스들 전국적이 다 나옵니다. 서울, 경기 이런 다 나오죠. 부동산 뉴스. 이건 참고로 보십시오. 분양 정보도 있고 매물 정보, 경매 정보도 있고 참고로 보시고. 야, 오늘 엄청 800까지 넘어갔네요. 우리가 밑에서 40대 잡았는데 우리 백파님은 조금 그 자금을 너무 작게 갖고 하면 좀 긴장합니다, 그게. 그 다음 메뉴판에 들어가시면 경제지표가 있어요. 매일매일 경제뉴스 나와요. 매일매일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 중요한 지표를 딱 클릭해 보면 그 안에 차트가 들어있습니다. 차트 들어있죠. 여기 설명도 들어있습니다. 지표 설명. 이런 거 참고로 보십시오. 쭉 나오죠? 예, 중요한 지표들 이렇게. 그래서 이 차트 설명이 다 들어있죠. 네. 네. 일단 오늘은 5승, 5연승 했죠. 5연승 항생에서. 아까 또 우리가 국선에서 한번 먹고, S&P도 사실 먹었어요, 이거. 근데 어떤 분은 또 S&P 또 못 먹으신 분도 계시는데, S&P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 다 수익 날 수가 있어요, 이거. 네. 거의 다 오늘 거의 뭐 전승하다시피 했죠. 네. 회원님들, 지금 3시 20분 됐어요. 3시 20분. 제가 일단 주간 방송 여기서 마치고 저녁 8시